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4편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 누구인고. 다윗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한 사람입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의 산에 오를 수 있는 자격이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에게 가까이 접근하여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로 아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땅과 바다와 세계 만물을 창조하셨고 다스리고 계시며 소유하시는 창조주이심을 바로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기서 세계에 있는 모든 것과 모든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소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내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것들을 잠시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뇨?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있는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접근하여 예배할 수 있는 사람, 두 번째 조건은 손과 마음과 입이 깨끗한 사람입니다. 손은 잘 쓰면 도움과 사랑을 베풀 수 있지만 그렇지 아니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마음은 보이지 않는 내적 동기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은 마음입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입이 깨끗하다는 말은 거짓말을 하거나 말한 것을 어기지 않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진실을 말하며 서원한 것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손과 마음과 입술이 깨끗한 자는 결국 하나님께 복을 받아 의를 얻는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 가까이 접근하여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의 세 번째 조건으로 다윗은 문들을 열고 문들의 머리를 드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들은 성전의 문들을 말하며 성도의 개개인의 마음의 문들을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곧 영광의 왕을 모시려면 그분은 너무 크시기 때문에 문들을 활짝 열어야 하고 문들을 머리 높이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높이 들어도 부족하지만 최대한 성의를 다하여 하나님을 영접하고 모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내 삶을 주장하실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지낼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은혜를 누리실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